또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 가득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드라마 이야기로 설교를 좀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드라마 좋아하시나요? 안 좋아하시나요? <laughs> 네, 드라마 자주 보시죠? 네, 아마 말씀보다 더 자주 보는 것이 드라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동의하십니까? 어, 네, 아멘 소리가 나오면 안 되는데. <laughs> 네, 제 생각이 틀리길, 어, 이런 제 생각이 틀리길 기원합니다. <laughs> 어, 지난 주일까지 티비엔에서 인기리에 방영되었던 어, 드라마가 하나 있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요. 뭐 떠오르는 드라마 없습니까? 여러분 생각하시는 그 드라마, 그 드라마가 맞습니다. 바로 현실주의 치과 의사 윤혜진과 만능, 만능 백수 홍반장이 펼치는 힐링 로맨스 갯마을 차차차입니다. 오늘 제목과도 좀 비슷하죠? 제가 좀 따라해봤습니다. 어, 극중인물 윤혜진은 명문대 치대 출신의 억대 연봉의 페이 닥터였습니다. 오 년 뒤에 강남에 큰 병원을 개원하리라, 내 병원을 개원하리라 그런 멋진 꿈을 가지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자신의 환자를 두고 가, 과잉 진료를 부추기는 원장에게 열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소신 발언을 한 뒤에 이 치과를 뛰쳐나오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참 멋있습니다. 대단하죠. 이 많은 연봉을 받는 사람이 직장을 때려치고 나온다. 참 대단해 보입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 술을 잔뜩 마시고는 취해서 실수를 하게 되는데요. 치과 의사들의 커뮤니티가 있었습니다. 그 커뮤니티에 원장 욕을 있는 그대로 그냥 아주 그냥 적나라하게 이렇게 적었던 것이죠. 그것도 실명으로, 가명이 아니라 실명으로 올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이 치과 의사들 사이에서 소문이 자자하게 퍼졌습니다. 결국에 취업길이 막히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원장 욕하는 사람을 다른 치과에서 여러분 받아줄 리가 있겠습니까? 분명히 그 치과에 오면 또 원장 욕을 할 텐데 말이죠. 당연히 받아줄 리가 없는 것이죠. 카드 빚은 쌓여만 가고 스트레스를 받을 대로 받은 이 혜진은 엄마의 생일 알람을 보고는 추억의 장소였던 공진을 찾게 됩니다. 여러분, 추억의 장소 여러분 찾으면 어떻습니까? 추억의 장소를 찾아간다. 과거에 느꼈던 기쁨과 행복이 떠오르면서 오늘날 나를 위로해주는 효과가 있죠. 그러면 반대로 아픈 추억이 있는 장소는 어떻겠습니까? 저도 이 아픈 추억이 있는 장소가 좀 몇 군데 있는데요. 그것 또한 마찬가지죠. 그 당시에 겪었던 감정들이 다시 내게 밀려와서 나를 슬프게 한다라는 겁니다.
드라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그녀에게 이 공진이라는 동네는 행복한 추억이 담긴 장소이기도 하지만 아련한 기억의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어머니가 병으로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공진은 돌아가신 엄마가 생각나게 하는, 엄마를 생각나게 하는 가슴 아픈 장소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드라마가 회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이 혜진의 마음속에는 엄마에 대한 그리움은 점점 사라지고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하게 되는데요. 무엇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드라마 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그곳에서 만난 한 남자, 공진의 만능 문제 해결사 홍반장 때문입니다. 요즘 논란이 좀 있기도 하지만 네, 어쨌든 그와의 만남으로 인해서 이 혜진은 마음의 위로를 얻을 수 있었던 것이죠. 참 행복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 공진은 혜진에게는 아련한 장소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 인해 가슴 아픈 그런 기억이 있는 그런 장소가 아니라 행복의 장소로 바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도 이런 장소가 등장합니다. 바로 갈릴리 지경에 속한 이 가버나움이라는 동네이죠. 성경에서 갈릴리는 흑암의 땅으로 분류됩니다. 이방의 갈릴리로 이렇게 불리는 땅이죠. 아무런 소망을 기대할 수 없는 그런 아련한 땅이 이 갈릴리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땅에 변화가 찾아오게 되는데요. 바로 갈릴리 지경에 이 홍반장과 같은 사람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누굴까요? 누굽니까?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네, 그렇게 하기도 하면서 삶에서 오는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갈릴리를 유대인의, 유대인과 이방인을 위한 복음 센터로, 복음 전파의 주무대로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갈릴리 지경에 속한 이 가버나움을 갈릴리 사역의 중심으로 삼으시면서 복음을 전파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가버나움이라는 이름의 뜻은 위로라는 뜻입니다. 케퍼 나훔이라 그래가지고 이 나훔이 위로를 뜻하는 거죠. 그래서 위로의 마을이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재미있는 것은 이 위로의 마을에서 예수님이 죄와 사망의 법 아래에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위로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가버나움은 더 이상 아련한 땅이 아닙니다. 흑암의 땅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진정한 위로와 행복이 있는 땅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이 땅에서 과연 어떤 위로를 행하신 것일까요? 또 이 위로를 받기 위해선 분명 우리에게 요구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과연 그것은 또 무엇일까요? 이 시간 함께 말씀을 통해 그 답을 찾아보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평강, 그것을 다시 한번 경험하시는 귀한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가버나움에서 예수님이 선사하신 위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
예수님은 언제나 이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입니다. 물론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성경에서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우리가 이 삶을 살다 보면 이 언제나 문제는 한 가지 차원이 아니라 두 가지 차원으로 나타나게 되죠. 바로 마음의 문제와 당면한 상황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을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배를 타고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을 왕으로 삼고자 하는 그 사람들을 피해서 동쪽 산지로 기도하러 가시고요. 이 사이에 제자들에게는 바다를 건너서 가버나움으로 가라, 그렇게 이동할 것을 명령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말씀에서 풍기는 이 상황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십칠 절을 보면은 이런 표현이 나오죠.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여러분, 해는 져서 이미 어두운데 예수님이 그들에게 오시지 않았다. 해가 졌는데 나를 보호해줄 보호자가 없다. 여러분, 어떤 느낌입니까? 어떤 느낌이 드시죠? 마치 이 어린 시절 밤이 됐는데 부모님이 안 들어온 듯한, 그래서 안 들어와서 불안한 그런 느낌이 지금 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상황은 극도의 불안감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본문은 마침 큰 바람이 불고 파도가 일기 시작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갈릴리 바다는 어, 큰 바다는 아니었습니다. 비록 큰 바다는 아니었지만 밤이 되면 이 기압차가 심해져서 갑자기 풍랑이 일기도 하곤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곳에 파도가 일면 커다란 배들도 쉽사리 바다 가운데로 나가지 않는, 어, 나가지 않았다, 그렇게 알고 있죠. 그만큼 풍랑은 이 생명을 위협할 만큼 위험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자들에게 닥쳐온 상황이 이런 위험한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뭐 물론 제자들 중에 다수는 여러분 어부죠. 어부라서 잘 대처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심한 풍랑을 여러분 인력으로 막는다. 이 막는 것이 사실 불가능하죠. 불가능하다라는 것은 제자들이 오히려 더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사실상 절대 불가능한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은 이것을 두고 그들이 고난을 당하고 있다라고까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들은 매우 힘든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풍랑을 벗어나고자 열심히 노를 저었는데 그들이 간 거리는 고작 십여 리쯤, 여전히 배는 바다 한가운데 머물러 있었기 때문이죠. 만약에 이 풍랑이 조금 더 길어졌다면 어땠을까요?
이 풍랑이 조금 더 길어졌다면 어쩌면 그들은 이 생사의 갈림길을 생각했을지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이렇듯 이 당시 제자들의 마음은 너무나 힘들었다. 마음의 어려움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가 설상가상 더욱 두렵, 두렵게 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죠. 함께 말씀을 읽어볼까요? 십구 절 하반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지금 엄청난 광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풍랑이 한창인데 그 풍랑을 뚫고서 그 물 위에 뭐가 지금 걸어오고 있는 거죠. 뭐가 걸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걸 보고 제자들이 얼마나 놀랐을까요? 풍랑 때문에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바다의 위로 뭔가 이렇게 걸어오고 있다. 여러분, 이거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장면이지 않습니까? 아마 제가 거기 있었다라면 기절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예수님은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분명히 자신의 존재를 밝힙니다. 그러면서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서 마음을 진정시키죠. 이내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말씀에 자신의 존재를 밝히며 다가오시는 그 예수님을 네, 만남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짐을 덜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재와 상황의 문제 때문에 마음의 공포와 혼돈이 가득했는데 이것이 예수님을 만나자 곧 기쁨으로 변화되게 되었다. 새롭게 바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쁨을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제자들이 기뻤던 이 기쁨을 무엇으로 표현할까? 제가 곰곰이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제가 유아기 때 엄마를 잃어버린 적이 있어요. 엄마를 잃어버린 적이 있는데 그 엄마와 재회했을 때의 기쁨이 한 이 정도 되지 않겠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는 것입니다. 제 기억 속에는 이 세네 가지 조각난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 그걸로 봐서는 아마 어렸을 때 상당히 이렇게 큰 사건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 고향은 김천입니다. 김천. 이 김천에는 하루에 딱 두 번 버스가 가는 마을이 있습니다. 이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아직도 딱 두 번만 들어가는 그 김천에서도 좀 깊숙한 그런 곳이 있는데 거기가 제 고향입니다. 한날 엄마와 동생과 사촌 누나, 그래서 제가 시내로, 김천 시내로 이제 목욕을 하러 나왔었습니다. 그 마을에는 목욕탕이 없었으니까요. 목욕을 하러 나왔다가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사라진 거죠. 어머니의 말씀으로는 아이스크림을 제가 사달라고 했는데 아이스크림을 사러 들어간 사이에 제가 사라졌다. 들어갔다 나와보니까 없어졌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어디로 갔을까요?
어디로 갔을까요? 네. 아이스크림을 사러 들어간 엄마가 안 보이니까 엄마가 나 떼놓고 어디 갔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네, 아무 버스나 타고 이렇게 들어갔던 것입니다. 네, 정류장에서 가족들이 난리가 났겠죠. 아마 이 제자들이 풍랑 속에 혼란이 이런 혼란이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 아들을 잃어버리니까 오죽했겠습니까? 제가 제 아버지는 좀 일찍 돌아가셨는데 그래서 어머니 혼자 저를 키웠거든요. 그럼 할머니에게 얼마나 이렇게 핀잔을 받는 상황이겠습니까? 하여튼 그런 상황 속에서 어머니가 이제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저를 찾으러 이제 김천 일대에 수배령이 떨어진 것이죠. 네, 뭐 찾고 나서 알게 됐지만 어, 저는 이제 버스를 타고 집에 가는 길, 집에 가는 방향의 버스를 타고 잘 가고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한 순경 아저씨가 저를 이제 이렇게 데리고 이제 과자를 사주러 이렇게 가는, 너무 우니까 이제 달래러 그렇게 가는 기억이 한 조각이 저한테 남아 있습니다. 그러다가 재회 시간이 된 거죠. 네, 제 기억 속에서 아마 제 인생에서 가장 기뻤던 때가 이때지 않을까 싶습니다. 잃어버렸던 엄마를 찾았을 때 그 기쁨, 네, 엄청나게 큰 기쁨. 그래서 저는 제자들 당시에, 제자들이 이렇게 풍랑 속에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는 이 당시에 느꼈을 그 기쁨이 어떤 느낌인지 약간은 알 것 같다라는 것이죠. 제자들 너무나 기뻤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너무나 기뻤다라는 것이죠. 마음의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의 문제가 해결됐는데 거기서 그치지 않죠. 상황의 문제 또한 해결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무슨 일이 일어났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게 되었더라. 특별히 우리가 여기에서 주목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주목해 봐야 할 것은 곧이라는 말입니다. 곧. 우리는 이 말의 시점이 지금 아니고 잠시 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헬라어로 이것을 살펴보면 곧이라는 말은 잠시 뒤가 아니라 즉시를 뜻합니다. 즉시, 당장 이런 것이죠. 시간적인 지연이 전혀 없는 그런 뜻에서 즉시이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예수님을 배에 이렇게 모셨더니 그 배가 즉시 그들이 가려던 땅에 도착했다. 마치 뭐 순간이동을 한 것처럼 그렇게 요한이 표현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보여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상황의 문제가 예수님을 통해 순간적으로 해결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도착한 땅은 어디였을까요? 그들이, 그들이 가려던 땅은 어디였을까요? 그곳은 위로의 마을 가버나움이었습니다. 가버나움에서 그들의 상황의 문제가 해결됨으로써 마음의 위로를 얻었는데 또 한 번 상황이 해결됨으로 말미암아 위로를 얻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은 풍랑 속에서 제자들이 처한 삶의 문제를 즉시 해결해 주셨습니다. 기적과도 같은 일을 경험하게 하시면서 말이죠. 위로의 마을에서 그들이 위로를 얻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이러한 위로는 어떻게 얻을 수 있는 것일까요? 위로를 얻는 방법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으로 채우라.
예수님으로 채우라.
오늘 본문의 또 하나의 스토리는 위로를 얻고자 하나 얻지 못하는 사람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앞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목격하고서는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자 하는 무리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 무리가 예수님의 뒤를 계속해서 이렇게 쫓고 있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이 어, 이 무리들이 예수님이 배를 탔다고 생각되는 장소에도 가보고 오병이어 기적을 베풀었던 그 장소에도 가보지만 찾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예수님을 찾고 있었지만 이들은 도무지 찾을 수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들에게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셨기 때문이죠. 그러면 예수님은 왜 이들에게 나타나지 않으셨을까? 왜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들이 찾는 목적이 틀렸음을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아멘. 예수님을 찾던 무리들은 예수님의 존재에 관심이 있기보다는 그저 먹고 배를 불리는 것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그들의 심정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들의 삶은 그렇게 녹록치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배고프고 주린 자들이었습니다. 일 년의 대부분 노동에 힘썼고 현실적인 문제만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무리가 오병이어 사건을 목격하고 난 뒤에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제이의 출애굽 구원을 이루, 이루시려고 하고 있다. 홍해를 건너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광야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만나를 먹이고 므리바에서 물을 마셨던 것처럼, 먹였던 것처럼 예수께서 그것을 지금 재현하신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이 그들에게 있었다라는 겁니다. 즉 그들은 예수님을 정치적인, 경제적인, 사회적인 구원을 이룰 제이의 모세 이렇게 여겼던 것이죠. 이런 존재를 기다리고 있던 그들이었기에 예수님의 이적을 보자 자신들의 왕으로 삼자라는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니라, 이런 말이 있죠. 그게 여기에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모습을 드러내지 않던 그 예수님이 찾고 찾고 또 찾으니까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열심히 그들을 예수님을 찾던 무리들은 드디어 그 찾은 끝에 만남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데요.
많은 시간을 들여서 만났기에 이들 또한 매우 기뻤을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 자신들의 인생이 새롭게 되길 기대함으로 또 새롭게 될 것을 생각함으로 너무나 기뻤을 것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났는데 웬걸 그들의 기대와 달리 예수님이 그들의 생각을 뛰어넘어 전혀 다른 이야기를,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분명 이 땅에서 우리의 배를 채워줄 것을 기대했는데 예수님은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배고파서 찾아왔는데 네. 썩을 양식, 그걸 위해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그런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사람들이 이것을 이해할 수 있었을까요? 이해할 수 있었을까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되묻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습니까? 이런 이들에게 예수님은 다시 한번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 이번에 그들이 듣고 이해했을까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 이 말씀을 그들이 이해했을까요? 요한복음은 기록하기를 그들이 끝내 이해하지 못하였다, 믿지 못하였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좀 참 답답한 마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떡을 달라는 무리에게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고까지 예수님이 얘기를 해줬는데, 힌트를 줬는데 네, 그들은 끝내 깨닫지 못한 채 시간만 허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무리에게 분명히 지금 복음을 제시한 것입니다. 무엇이 진짜 평강을 얻는 길인지, 배고픔이 없는 참 위로를 얻을 수 있는 길인지, 자신의 마음에 채우면 그것이 가능하다, 나를 채우면 그것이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하였는데 그들은 끝내 예수님을 믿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생명의 떡을 가지라 예수님이 손에 쥐어줬는데 그들은 그 받은 게 뭔지 몰라 바닥에 떨어뜨리는 우를 범하고 말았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받아들이냐 마느냐 거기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백팔십 도 달라지기 때문이죠. 곧 행복과 불행이 여기에 달렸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을, 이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닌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을 버리지, 버리지 않는 이상 자신의 마음에 누군가를 채운다, 예수님을 채운다, 받아들인다, 새로운 것을 채우는 것은 결코 가능하지 않기 때문이죠. 자기 것을 버려야 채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을 모시고 위로를 얻고자 하였으나 끝내 그 무리들은 위로를 얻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반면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을 영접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였습니다. 앞서 배 위에서 일어난 사건 가운데서도 그들이 위로를 얻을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을 배로 기꺼이 영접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라는 겁니다. 또한 마음에 예수님으로 채운 이 제자들은 결국 무엇입니까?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주리지 않는 기쁨, 영생의 기쁨을 누리는 행복을 또한 얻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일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시작 부분인 일 장 십이 절을 보면 이런 기록이 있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은 왜 이 영접하는 것을 이렇게나 강조하는 걸까요? 여기 구절 말고도 영접해야 된다는 말은 더 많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일까? 당시에 헬라 철학이 굉장히 발달했던 도시입니다. 헬라 철학이 발달하다 보니까 당시 사람들은 이미 신에 대한 자기 자신들의 신념들이 자리 잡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자신의 생각을 비우고 예수님에 대해서 채운다. 네, 이건 너무 어려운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진리는 변함이 없습니다. 무엇입니까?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요한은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이 책의 기록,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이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에서 동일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한 번 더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믿는다는 것, 영접한다는 것은 곧 예수님을 하나님의 대리인으로 받아들인다, 하나님이 행하신 능력의 신비를 받아들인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곧 예수님으로 채워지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것이죠. 가버나움이 예수님으로 채워졌을 때 그 땅은 어떻게 변했습니까? 흑암의 땅이 아니라 위로의 땅이라 그렇게 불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병고침을 받는가 하면 귀신 들린 자에게 귀신들이 쫓아지는 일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혈루증 여인 있지 않습니까? 또 야이로의 딸 있지 않습니까? 그 딸도 다 가버나움에서 치료를 받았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기도가 심긴 자리도 이 가버나움이다라는 겁니다. 세리마태 아시죠? 예수님의 제자 세리마태 또한 이 가버나움 세관에 앉아 있다가 예수님을 맞이하게 되었다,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다라고도 이야기하죠. 많은 사람이 이렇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았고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가버나움의 결국은 현재 회개치 않는 땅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왜 회개치 않는 땅으로 기록되고 있을까요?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한 사람들, 회개치 아니한 사람들로 인해 예수님으로부터 멸망을 선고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땅은 현재 회개치 않은 땅으로 기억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요한은 분명히 말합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위로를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평생 시계 만드는 것에 헌신했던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특별한 날 아들에게, 아들에게 손수 만든 시계를 선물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 시계에는 다른 시계와는 조금 다른 그런 특별함이 있었다고 합니다. 시침은 동으로 만들고요, 분침은 은으로 만들고 초침은 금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시계를 받은 아들이 의아해하며 물었다고 하죠. 시침이 가장 가느니까 금으로 만들고 작은 초침은 동으로 만들어야 하지 않느냐라고 말이죠. 이 질문에 아버지가 이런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초침이야말로 금으로 만들어져야 한다. 초를 잃는 것은 세상의 모든 시간을 잃는 것과 마찬가지다. 초를 아끼지 않는 사람에게 사람이 어떻게 시간과 분을 아낄 수 있겠느냐. 세상 만사가 순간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라는 걸 명심하고 일 초의 시간도 소중하게 여겼으면 좋겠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위로를 누리는 길은 예수님으로 우리를 채울 때 가능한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뜻하신 바이기도 하죠. 바라기는 우리가 보내는 인생의 순간 이 일 초, 이 일 초를 허비하지 마시고 주님으로 가득 채우시길 축복드립니다.
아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갯마을 차차차의 명대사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인생이라는 거 그렇게 공평하지가 않아. 평생이 울퉁불퉁 비포장도로인 사람도 있고 죽어라 달렸는데 그 끝이 낭떨어진 사람도 있어. 오늘 말씀과 너무 잘 어울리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인생이라는 큰 틀은 누구에게나 주어집니다. 그렇지만 그 틀을 메우는 것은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다라는 것이죠. 각자 주어진 환경과 여건이 다르기 때문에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공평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이 인생에도 누구를 채우냐에 따라서 그 인생은 달라지게 돼 있습니다. 예수님을 채움으로 힘들지만 평안과 위로를 누리느냐, 그렇지 않으므로 정말 썩어질 양식만을 위해 살다가 끝이 나느냐.
시편 사십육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을 받아들일 때 이보다 더 안전한 곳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이러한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가득하시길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